네, 저는 경남 김해시 진영읍 여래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다가구 원룸 건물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어, 정면에 보시는 요 건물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는데요. 어, 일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물건입니다. 어, 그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취하가 돼가지고 이번에 어, 다시 좀 진행 물건으로 좀 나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토지 면적 팔십구 평에 건물 면적 백십팔 평입니다. 어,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이 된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곳곳에 좀 완공이 어, 되지 않은 부분이 눈에 좀 보이네요. 주차장이요. 천정에는 조금 마무리가 조금 덜 됐습니다.
자, 어, 조금 완성도가 조금, 어, 부족한 그런, 어, 현재 상태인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. 곳곳에 벽, 어, 타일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임시 방편으로 좀 붙여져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. 어, 요 보면 도시가스가, 어, 들어와 있지 않은 걸로 보여지고요. 네. 자, 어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